안녕하세요. 아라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여기 고추밭에 계속 고추를 따고 있는데요. 고추 지금 이제 오늘 10월 7일이니까 고추 나오는 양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원래 여기가 이제 반쯤 왔죠. 여기 반, 절반 고랑인데 여기 전체 길이는 한 40m 정도 돼요. 제 뒤쪽으로 20m, 앞쪽으로 20m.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고추를 수확을 하는데, 원래 이제 40m를 한 줄을 쭉 따면은요, 양쪽으로 초창기에는 보통 10건 정도가 나옵니다. 한 고랑당. 그래서 기본 이제 10건 정도가 계속 나오고요. 그러다가 지금 이제 10월 달인데 지금은 그거의 4분의 1, 두 건 반이 나옵니다. 두 건 반. 저기 이게 한 고랑 따면은 10kg 정도 따요, 지금은. 지금쯤이면은 이제 고추 이제 수확 안 하시는데 대부분 고추 마무리 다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수확은 해요. 그래서 여기 이제 고랑이 좀 많은데, 지금 이제 양을 보면은 여기 두 건 반 10kg 밖에 안 나오는데요. 그 이유는 반은 담배나방이 먹어요. <laughs> 담배나방이 반을 먹고요. 그래서 고추 딸 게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 고추들 잘 익지를 않아요. 그래서 아마 이번 달에까지 하면은 서리 내리기 전까지 딸 수 있을 거는 같아요. 계속 이제 익는 것만 계속 따니까. 그래서 그 양을 이제 제가 설명을 해 드리는 거예요. 한번 이해를 하시라고. 보통 이제 40m를 초창기 8월부터 따면은 8월 달에는 거의 10건씩 나와요. 한 고랑당. 일주일 단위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이제 왜냐면은 제가 여기 고추밭을 한번 훑는데 저 혼자서는 일주일 넘게 걸려요. 그래서 이제 주말마다 이제 집사람이 도와주고 장인어른 도와주고 해가지고 나머지는 평일은 제가 혼자 따더라도 하면은 그 일주일 동안 밭을 한 바퀴 돌아요. 그러고 나면 다시 또 이제 처음부터 다시 또 되돌아와서 따면은 그래서 일주일 단위로 계속 그렇게 따요. 따면은 고랑당 10건씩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 40m 간격이고요. 8월달은 계속 그렇게 수확이 돼요. 근데 이제 9월달 되면은 또 줄어듭니다. 약간. 그래서 9월달은 거의 이제 반근, 이제 한 5건 정도 나와요. 그러다가 이제 10월달이 되니까 2.5건이 나오네요. 그래서 한 고랑 따는데 그렇게 나옵니다. 일주일 단위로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일주일 단위로 밖에 못 따니까 한꺼번에 쭉 따는 게 아니라 저는 일꾼을 들여서 따지는 않고요. 거의 이제 저 혼자서 앉아서 따다가 주말 되면은 이제 집사람이 도와주고, 그 다음에 또 처형도 도와주고 동생들도 도와주고 해서 그렇게 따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일주일 단위로 돌면은 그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이제 10월 달까지 계속해서 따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10월 23일이 상강이라서 첫서리가 오는 날인데요. 여기는 산골짜기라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 서리가 일찍 올 수도 있고요. 조금 늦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두고 봐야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고추 지금 현재 나오는 양을 대략적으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